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천이십이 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입니다. 중파 천오백육십육 킬로헤르츠, 제주 에프엠 백사 점 칠 메가헤르츠, 서귀포 에프엠 백일 점 일 메가헤르츠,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에이치엘에이치 극동방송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가 신앙 모토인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주님 나타나시면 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성도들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왜 신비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현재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아니, 현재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나의 모습과 장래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인간의 논리 구조로서는 여기까지 생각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래에 대한 소망은 하나님의 신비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신비는 해답이 있는 신비입니다. 장차 주님이 다시 오셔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그의 참모습을 보게 되고 우리도 주님과 같이 된다는 해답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은 이 신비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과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은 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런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몸이 장래에 반드시 맞이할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변화를 기억하고 소망으로 삼아야 합니다. 첫째, 썩을 수밖에 없는 우리 몸이 영원히 썩지 않은 것으로 변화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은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하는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땅에 속한 우리의 육신은 쇠하여집니다. 반드시 썩게 됩니다. 그러나 부활한 우리의 몸은 쇠잔하지 않고 썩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장래에 대한 부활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죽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과학이 있으면 오래 살 수 있을 줄로 알고, 돈이 많으면 오래 살 수 있을 줄로 알고, 권력을 가지면 오래 살 수 있을 줄로 알고 헛된 욕심을 부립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둘째, 비천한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됩니다. 이 땅에서 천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그 결국은 썩게 되는 들의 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만 집중하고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는 헛된 욕심은 욕된 것, 즉 부끄럽고 비천한 것입니다. 결국 땅에 묻히는 몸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는 우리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삼 절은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라고 하셨습니다. 사망과 장사 지냄은 땅에 속한 육신의 비천함을 드러낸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장래에 주님과 같이 부활하는 우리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고 존엄이 가득하고 은혜가 충만한 몸이 됩니다.
셋째, 연약한 우리 몸이 강한 것으로 변화됩니다. 썩을 수밖에 없는 비천한 육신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불로장생이 인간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소원만으로는 육신의 연약함을 철저히 극복할 수 없고 죽음은 결국 한계와 무기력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연약하다고 낙심하십니까? 연약하다고 포기하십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생의 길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삼 절을 말씀하십니다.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현재는 약한 것으로 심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장래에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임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현재 썩을 수밖에 없고 욕되고 약한 육신을 부끄러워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장래 썩지 않을 것으로 영광스러운 것으로 강한 것으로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의 부활 신비를 소망으로 삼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 노형로 삼백칠 다시 사 노형 일일구 사거리에 위치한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육사 칠사칠 구공사구 칠백사십칠 국에 구천사십구 번 제주 반석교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